요즘 강남 부자들은 아파트를 증여하지 않고 매매로 자녀들에게 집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일반적인 매매가 아니고, 안녕하세요, 복덩이 부동산입니다. 이제는 날씨가 선선해졌습니다. 그죠? 양도소득세를 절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부담부증여라는 게 있고요, 저가 양수도 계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저가 양수도 계약이 뭔지 실사례를 들어가면서 자세히 알려드리고, 다음 주에는 부담부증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요 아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요즘 강남 부자들은 아파트를 증여하지 않고 매매로 자녀들에게 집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일반적인 매매가 아니고 저가 양수도 계약을 통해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가 양수도 계약은 뭐냐고 하면, 쉽게 말해서 부모가 자녀에게 자기 자산을 이전할 때 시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재산, 특히 부동산을 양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절세를 목적으로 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걸 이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세무서에서는 시가보다 크게 낮은 금액으로 거래를 됐을 때는 그 차액을 증여로 먼저 간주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 추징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 일정한 기준을 꼭 지켜야 됩니다. 특수관계인 간의 저가 양수도 계약을 할 때 전제 조건을 말씀드리면, 저가 양수도 계약에 따른 이익이 증여 규정을 적용받지 않으려고 하면 시가와 대가의 차액분이 시가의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거나 삼억 원이 넘지 않아야 됩니다. 아무리 절세가 된다 해도 본인 상황에 맞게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증여를 하는 게 세금이 작게 나오는 건지, 그렇지 않으면 저가 양수도 계약을 하는 게 세금이 적게 나오는지 가장 먼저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 저가 양수도 계약을 했을 때 장점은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자금 출처가 명확해야 됩니다. 자금 출처가 명확하지 않으면 조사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거 꼭 유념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칠억짜리를 사억 구천만 원에 매매를 했다고 했을 경우에 사억 구천만 원에 대해서 저가 양수하는 아들이 자금 출처를 다 밝히지 못한 상황이 되면 자금 출처 조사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 금액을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실제 사례를 적용을 한번 해보겠는데, 증여를 할 때와 저가 양수도 계약을 할 때 세금이 각각 얼마씩 나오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칠십 대 남자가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재산을 아내에게 상속을 했을 때 세금이 얼마 나오느냐 물어봤습니다. 이 사람은 서울의 강남에 살고 있고요. 국민평형대이고요. 일 가구 일 주택자입니다. 이십 년 이상 장기 보유를 했고요. 시가 이십억짜리 아파트와 부동산 외에 기타 자산 주식하고 포함해서 십억을 가지고 있었고요. 자녀가 세 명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총 네 명에게 상속을 했을 때 상속 분배 비율은 배우자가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고요. 자녀가 세 명이니까 그 나머지 오십 퍼센트 가지고 세 명이 나누는 겁니다. 시가가 이십억이었다고 하니까 오십 퍼센트인 십억 플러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오천만 원 플러스 기본 공제 외에 추가로 공제될 수 있는 이 최대치가 오억까지입니다. 아내에게 상속을 했을 때는 이분은 십오억을 뺀 나머지 금액 십오억에 대해서 세금이 계산이 되고요. 십오억에 대한 세율 적용이 사십 퍼센트가 되고 누진 공제액이 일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사억 오천만 원이라는 세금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아내에게 상속하는 것보다 아들에게 저가 양수도 계약을 하게 됩니다. 큰아들이 지분이 오십 퍼센트, 며느리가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각각 칠억씩 합쳐서 십사억의 저가 양수도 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 시가 십억 원에서 대가 칠억 원을 빼면 삼억이 되고요. 시가와 대가의 차액분이 시가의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거나 삼억 원 중에 작은 금액이 삼억 원입니다. 그래서 시가 이십억 아파트를 자녀에게 십사억에 양도를 해도 증여세는 한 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양도소득세를 한번 볼까요? 기준금액은 십사억이 아니고 이십억이 되겠고요. 일 가구 일 주택이고 양도소득세는 삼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취득세는 원래 금액인 시가 이십억 곱하기 삼 점 오 퍼센트를 하면 칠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총 세금 부담액은 증여세는 제로고요. 취득세 칠천만 원, 양도세 삼천만 원에서 총 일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 저가 양수도 계약을 했을 때는 세금이 일억이 나오는데 아내에게 상속을 했을 때는 사억 오천이 나온다 했죠. 저가 양수도 계약을 하면 삼억 오천이라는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일반 증여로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큰아들한테는 증여세가 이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고요. 며느리 증여세는 이억 삼천칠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합쳐서 사억 육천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취득세 팔천만 원입니다. 총 합계 오억 사천이백만 원이 발생이 되니까 저가 양수도 계약을 하면 세금을 사억 사천이백만 원 절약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가 양수도 계약은 부모가 자녀에게 집을 이전할 때 증여세를 크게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 상속으로 했을 때, 저가 양수도 계약을 했을 때 사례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저가 양수도 계약이 무조건 세금이 저렴하다, 그건 아니에요. 그 경우의 수마다 다 다른 겁니다. 저가 양수도 계약을 해가지고 소유권을 이전을 했을 때 자금에 대한 출처 조사를 받을 것 같다 싶으면 절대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돈이 모자랄 경우에는 또 어떤 방법을 하느냐면은 부담부증여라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어떤 거를 선택하는 게 나한테 세금을 절약할 수 있는 건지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세 군데 이상 세무사 사무실에 찾아가셔가지고 플랜을 한번 짜보세요. 그 결론에 따라서 세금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세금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은 꼭 전문 세무사한테 상담을 해보세요. 제가 네이버 지식인이기도 하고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부동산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로 제가 상담을 해드리는 게 이런 분쟁이 발생했을 때 분쟁을 해결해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분쟁 발생으로 인해서 소송까지 이어질 수 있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거기를 클릭하시면은 결제하시고 상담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로 미세스 복등이 검색하시면 네이버 톡톡으로 저한테 보내주실 수도 있고요. 문자로 보내주실 수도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는 여기 상단에 나와 있죠. 전화번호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가 양수도 계약에 대해서 실사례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주에 부담부 증여에 대해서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머리가 아팠죠. 그렇지만은 세금을 절세하는 방법이 이런 방법이 있구나 하는 걸 아셨으니까 참고하셔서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